안녕하세요. 주주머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뜨거운 소식 들고 왔어요. 바로 엔비디아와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 발표된 뉴스가 삼성전자 투자 가치를 어떻게 끌어올릴지 꼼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차트 먼저 한번 보시면 최근에 오만 팔백 원 저점에서 육만 오천 원까지 한 번에 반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쭉 한 번에 반등을 했어요. 칠월 초저 고점 육만 오천 원을 찍고 지금 한 템포 쉬어가는 구간입니다. 단기 이평선들, 특히 뭐 오일선과 이십일선 다 팔딱팔딱 살아있습니다. 중요한 게 일목 구름대, 구름, 주가가 이제 구름대 위에 안정적으로 안착한 상태잖아요. 이건 중장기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좋은 신호죠. 구름대가 육만 원 밑에서 두껍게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볼벤 상단 돌파를 여러 번 시도하면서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 힘을 비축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거래량이 터진 이 라인 육만 삼천 원대 부근 다시 한번 매수세가 강하게 이 라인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육만 오천 원 돌파 이후로 육만 칠천 원에서 육만 팔천 원대 요 라인까지는 우습게 올라간다는 겁니다. 물론 뭐 사백사십팔 일선이죠. 장기 이평선이 육만 팔천 원 부근 저항이 좀 있습니다. 이걸 뚫으려면 뭐 에이아이나 에이치비엠, 파운드리 호재 뉴스와 실적 확인이 꼭 필요한데 어차피 이 분기 실적은 발표됐고 삼 분기 실적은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육만 원 초반대 혹시라도 조정을 준다면 분할 매수 전략 여전히 유효하고요. 그리고 상방은 육만 팔천 원에서 칠만 원 돌파 가능성 일단 염두에 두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여전히 우리 시장의 중심축이에요. 기술적 흐름도 나쁘지 않고 에이아이, 반도체 업황 회복, 에이치비엠 시장 확대가 뒷받침되면 충분히 팔만 원 이상까지, 팔만 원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랑 함께 하냐? 당연히 주주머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칠월 십오일, 십오일 오늘이죠. 전 세계를 좀 놀라게 한 소식이 있었죠. 엔비디아의 잭슨 황 씨이오가 중국을 방문한 자리에서 미국 정부가 에이치 이십 칩의 중국 판매를 승인했다 밝힌 겁니다. 사실 지난 사월 미국 정부는 중국의 에이아이 성장을 견제하기 위해서 에이치 이십 칩의 수출을 사실상 금지했거든요. 엔비디아는 이 조치로 무려 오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칠조 팔천억이 넘는 손실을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소식이 왜 삼성전자에게 엄청난 호재일까요? 삼전이 과거 엔비디아 에이치 이십 칩에 들어가는 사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 쓰리의 주요 공급업체였기 때문이에요.
제이피모건은 엔비디아가 에이치 이십 칩 관련해서 백억 달러 이상의 환입을 기록할 수 있으며 이는 삼성전자의 삼 분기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 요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에이치비엠쓰리 공급 재개만으로 삼성전자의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거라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엔비디아가 중국 시장을 겨냥한 또 다른 차세대 칩 에이아이 칩인 비 사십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갈 지디디알 세븐 디램은 삼성전자가 단독으로 공급할 예정이에요. 모건 스탠리 역시 비 사십에 사용되는 지디디알 세븐 매출 기여로 하반기 삼성전자 디램 수익성이 개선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에이치 이십에 비해서 또 비 사십까지 엔비디아의 핵심 파트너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는 증거겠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엔비디아만으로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최근에 아마존, 구글, 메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를 설계하고 이른바 주문형 반도체 에이에스아이씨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에스아이씨 시장의 성장이 에이치비엠 시장의 새로운 큰 손으로 부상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에이에스아이씨 출하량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량을 넘어설 거라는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어요. 이처럼 에이치비엠 수요처가 다변화되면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로 등 메모리 반도체 삼 사의 에이치비엠 물량 경쟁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육 세대 에이치비엠포죠. 에이치비엠포는 고객사가 원하는 성능에 맞춰서 로직 다이를 설계할 수 있어서 특정 응용처에 특화된 에이에스아이씨에 최적화된 에이치비엠 공급이 가능해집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평택 캠퍼스, 어, 피포 공장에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청주, 어, 엠 십오 엑스의 설비를 반입하면서 에이치비엠포 양산 준비를 착수했는데 마이크론 역시 에이치비엠포 십이 단 시제품을 공급사에 공급하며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시장의 미래 경쟁력까지 선제적으로 확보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특히 에이에스아이씨 관련해서 꼭 눈여겨봐야 될 종목 제가 말씀을 얼마 전에 한번 드렸습니다. 꼭 한번 체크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종목은 제가 잠시 뒤에 언급을 좀 드릴게요. 정리하면 단기적으로 엔비디아의 에이치 이십 그리고 비 사십 판매 재개로 직접적인 매출 증대 효과를 누릴 것으로 보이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에이에스아이씨 시장의 성장에 따른 에이치비엠 고객사 다변화와 에이치비엠포 시장의 선제적 투자로 강력한 성장 동력까지도 확보했습니다. 물론 투자는 신중해야 됩니다. 지금처럼 에이아이 시대 본격화되는 시점에서 삼성전자가 근데 분명 주목할 만한 기업은 사실이에요.
행보와 시장 동향은 제가 꾸준하게 지켜보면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조드렸던 최근에 제가 무료방 한, 한 달도 채 안 됐잖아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이렇게 지난주와 이번 주 미트박스, 달바글로벌, 그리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그리고 어제는 씨티케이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근데 십 퍼센트대 그리고 사십 퍼센트에서 어제 씨티케이는 이틀 만에 오십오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어요. 방에 제발 들어오시라고 요렇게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설문 링크까지도 남겨드렸거든요. 아직도 참여 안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쉽게 설명드리면 이렇게 제 영상 보면 영상 설명이나 댓글 상단 고정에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 있잖아요. 다 무료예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 분들께 무료입니다. 요 설문만 참여해 주시면 돼요. 주주클럽 상반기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냈고요. 하반기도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원하는 서비스, 삼성전자의 매매 타점, 그리고 하반기 주력 종목, 그리고 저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적어주시고 어 이제 채널에 초대받을 연락처 남겨주신 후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된다. 이게 어렵지 않잖아요. 굉장히 쉽습니다. 요 채널이에요. 제가 사월 이제 칠월 십사일 씨티케이 이렇게 장 전에 추천을 이미 드렸고요. 꾸준하게 아홉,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까지만 딱 오전에 삼십 분만 집중해 주시면 주요 뉴스와 급등하는 종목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딱 삼십 분이에요, 하루. 그리고 씨티케이 같은 경우는 이때 제가 시초가로 알려드렸어요. 오천백팔십 원. 이틀 만에 오늘 열한 시 삼십 분 팔천오십 원을 찍었습니다. 오십오 퍼센트 이틀 만에요. 근데 이런 상승은 그냥 채널에 입장만 하셔도 제가 다 드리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반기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정말 오백 퍼센트까지 폭등할 수 있는 종목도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무료 전자책까지도, 요 부자들의 투자법이라고 해서 전자책까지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설문조사만 참여해 주시면 이 모든 걸 제가 다 드릴 거예요. 한 분도 빠짐없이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설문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